안녕하세요. 사진 IT 크리에이터 자유분방입니다. 요즘에는 해외 출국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액션캠에 대한 수요가 많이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프로 히어로 11 블랙 한번 가져와 보았고요. 주요 특징이라고 하면 5.3K 8:7 비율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숏폼 영상은 세로 비율이잖아요. 그럴 때 8:7로 촬영 후 간단히 잘라주기만 하면 세로 형태의 영상도 가능하다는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우선 촬영한 소스들 한번 보시죠. 액션캠은 아무래도 아웃도어 활동을 위해서 만들어진 장비인 만큼 stabilizing, 손떨림 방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얼마나 풍경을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이퍼스무스 5.0 기술이 탑재가 되어 상당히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간단히 스펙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구성품 대략 이렇습니다. 본품, 배터리, mount, 조절식 arm, USB A to C타입 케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관용 파우치, 전용 케이스, 간단한 매뉴얼 구성입니다. 모든 히어로 9 블랙의 액세서리 호환 가능하다고 하고요. 하단부에 보시면 접이식으로 mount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은 1.4인치 디스플레이, 2700만 화소 센서, 카메라, 마이크, 상태 표시 등 고프로 로고가 있고요. 배터리는 이렇게 당긴 다음 열어주시면 이 안쪽에 배터리와 SD카드를 넣어줄 수가 있고 C타입 연결 포트가 있습니다. 충전할 때도 이렇게 열어서 충전해 주시면 되고요. 배터리와 SD카드 포함 무게는 154g으로 나오고 있고요. 파일을 옮길 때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안쪽에 있는 C타입 포트를 이용해서 옮겨주시면 됩니다. 상단부에는 녹화를 위한 버튼이 있고요. 간단히 눌러주시면 바로 켜지면서 촬영이 시작이 됩니다. 다시 눌러주시면 바로 꺼줄 수가 있고요. 측면에는 모드 전환 및 전원을 위한 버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켜주실 수가 있고요. 버튼을 눌러서 빠르게 사진, 타임랩스, 동영상 모드로 전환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웹캠 모드 지원하고요. 100 HD 동영상 방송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의 경우 터치를 이용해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이 버튼을 눌러보시면 하이퍼스무스 기능을 off, 켜짐, boost, auto boost 모드로 각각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켜짐 상태로만 해도 quality가 괜찮았고요. 기존 고프로 히어로 10 블랙과 비교를 하면 화소가 2300만에서 2700만 화소로 높아졌고요. 영상 촬영 시 8:7 비율을 지원한다는 점, 하이퍼스무스가 4.0에서 5.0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네, 전면 디스플레이의 경우 모드를 설정을 어떻게 해주는지에 따라서 뒤에 화면을 보여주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보만 표시가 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빠르게 뒤집으면 전환이 되기 때문에 외부에서 촬영 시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 브이로그로 촬영을 하다가 전면에 있는 풍경을 촬영을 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preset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cinematic 5.3K 30p의 linear 잠금이 가장 괜찮은 모드였습니다. 수평 잠금으로 외부에서 달리기를 하거나 이럴 때 상당히 괜찮은 결과물을 보여줬는데요. 만약에 숏폼 촬영까지 동시에 진행을 하고 싶으시다면 full frame에 5.3K 8:7 30p 광각으로 촬영을 하시게 되면 가로로 촬영하여 여행 영상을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고 일부 영상은 또 세로로 편집을 하여 영상을 숏폼으로 올릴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드 전환이 가능해요. RAW 촬영, 표준, HDR, super photo로 촬영이 가능했고요. 사진 버튼을 눌러보시면 연사, 야간 사진 등으로 촬영이 가능하네요. 다음으로 timelapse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imelapse, start rain, light painting, 차량 조명, timelapse, 야간 랩스 등의 모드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 화각이 있는데 linear는 19에서 39mm, 광각은 16에서 34, super view는 16mm, 하이퍼 뷰는 12mm라고 보시면 됩니다. preset 위주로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 수정을 눌러주면 각각 다 세팅을 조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로 내려보시면은 10비트, 비트율, 셔터, 노출값 보정, white balance, ISO 이런 RAW 오디오 등등의 기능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야간 시간에 촬영한 결과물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죠. 아무래도 액션캠이다 보니까 야간 시간에는 한계가 있는 것이 맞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야간 시간에 사용이 가능한 정도, 숙소 같은 데서는 촬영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밖에 상단부에 이렇게 터치를 이용하여 컨트롤이 가능했고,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제어 전문가 모드 또는 간편 모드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는 스마트폰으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다던가 촬영했었던 소스들을 보는 등의 기능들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주간 시간에는 달리거나 걷거나 할 때 전체적으로 괜찮은 결과물을 보여주었는데요. 수음 같은 경우에는 주변 바람 소리도 약간 들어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예전 액션캠들에 비해서는 수음이 잘 되는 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외부에서 수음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차량 소리와 바람 소리가 좀 들어오는 환경이긴 한데요. 어떻게 녹음이 되고 있는지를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간 시간에는 아무래도 액션캠으로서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는 했지만 여행 유튜버의 영상이라면 이 정도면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 촬영했던 사진들 몇 장 보여드립니다. 사진도 8:7 비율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촬영이 가능하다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고프로 히어로 11 블랙 한번 소개를 드려보았습니다. 약간 아쉬웠던 부분은 배터리가 조금 더 개선됐으면 좋겠다 정도. 다른 액션캠들보다는 좀 더 오래 가는 편이긴 하지만 액션캠의 특성상 배터리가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저조도에서 촬영이 약간 아쉽고 기본적으로 구성에 4분의 1인치 홀로 들어가는 액세서리가 들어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